상상 초월 백팔십만 개 판매 돌파 초대박 상품 엘루자이 콜라겐 링클밤.
아직도 안 써보셨어요?
엘루자이 링클밤이 시즌투로 돌아왔습니다. 콜라겐도 대박, 용량도 대박, 구성도 초대박. 하나, 둘, 셋, 넷, 다섯, 총 다섯 통. 초특가 삼만 구천구백 원. 딱 만 원 추가 시 다섯 통에 다섯 통 더, 열 통 몽땅. 끝이 아닙니다. 여기에 직접 써보고 결정하시라고 열 통 구매 시 정품 한 통 체험 혜택까지. 이 모두가 대파격가 사만 구천구백 원. 한 통당 사천구백구십 원 꼴.
잠깐 써보시라는 게 아니라 한 통 다 써보시고 결정하세요.
한 통 다 써보시고 피부가 탱탱하고 하얗게 싹 바뀌지 않는다면 백 퍼센트 전액 환불 보장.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신경 쓰이는 주름 위에 링클밤 발라만 주세요. 싹 매끈하게 축 처진 팔자 주름에도 쓱 바르면 탱탱하게, 자글자글한 눈가 주름, 칙칙한 눈 밑에 쓱 바르면 주름과 미백 이중 기능성으로 화사하고 탱탱하게 빛나는 광채, 십 년은 젊어 보이죠?
이은경의 피부관리 비법, 전 엘루자이만 씁니다.
짜고 펴바르고 두들기고 따로따로 바르자니 귀찮으셨죠? 이제 링클밤 딱 하나만 바르십시오. 딱 하나만 발라도 주름이 싹
탱탱해지는 것 같아. 아, 너무 좋다.
딱 하나만 발라도 화사하게 살아나는 피부결. 딱 하나만 발라도 십 년은 젊어 보이는 효과.
싹 스며들면서 신기하네.
콜라겐에 콜라겐을 더, 이중 콜라겐, 히아루론산 팔 종, 펩타이드 십 종 전격 추가, 시어버터, 콜라겐, 아보카도 오일, 프로폴리스 추출물 등 삼십 가지 영양으로 꽉 찬 고농축 영양밤. 스틱밤 형태로 가방에 쏙 가지고 다니면서 쓱 발라만 주면 되니까 외출 전에, 야외에서, 차 안에서, 취침 전, 수정 화장도 부담 없이.
언제 어디서나 편하게 피부에 바르는 순간 강력한 보습막을 형성. 건조하고 갈라진 피부 속부터 촉촉하게 채워주니까 까칠한 얼굴은 물론 트고 갈라진 입술, 거칠어진 손, 관리하기 힘든 팔꿈치, 각질이 일어나기 쉬운 종아리, 무릎 등 전신 보습밤으로도 오케이. 링클밤의 놀라운 효과, 인체 적용 시험 결과로 확인. 처진 볼, 리프팅 개선, 피부 겉과 속, 탄력 개선, 피부 장벽, 피부 겉, 피부 속, 피부 보습, 이마, 미간, 눈가, 팔자, 목, 풀 페이스 주름 개선 효과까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총 다섯 통이 삼만 구천구백 원. 딱 만 원 추가 시 다섯 통에 다섯 통 더, 열 통 몽땅 사만 구천구백 원. 여기에 직접 써보고 결정하시라고 열 통 구매 시 한 통 체험 혜택까지. 한 통에 오천 원도 안 되는 사천 원대 고농축 영양밤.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갈수록 진해지는 주름, 나이 들수록 떨어지는 탄력, 거무칙칙한 눈밑 잡티, 진해지고 늘어지고 깊어지는 피부 고민, 링클밤으로 해결하십시오. 엘루자이 링클밤 시즌 투. 첫째, 미백, 주름 개선, 보습, 탄력, 광채 다섯 가지를 한 번에. 눈가 깊은 주름에도 싹, 눈밑 주름에도 싹. 주름 관리는 기본, 칙칙한 잡티에도 발라만 주면 하얗게 깨끗하게. 한번 바르는 것만으로 건조한 피부를 촉촉하고 윤기 있게 탱글탱글 탄력과 광채까지 리프팅 개선, 피부 겉과 속 탄력 개선, 이마, 미간, 눈가, 팔자, 목, 풀 페이스 주름 개선 효과. 인체 적용 시험 결과 놀라운 엘루자이 효과 확인. 둘, 스킨, 로션, 에센스, 아이크림, 영양크림을 하나로. 세럼, 에센스, 크림 따로따로 바르자니 귀찮으셨죠? 이제 딱 하나만 바르세요. 딱 하나만 발라도 주름이 싹 딱 하나만 발라도 화사하게 살아나는 피부결. 딱 하나만 발라도 주름, 미백, 이중 기능성이라 화사하고 탱탱하게 피부 대변신.
엘루자이 링클밤 하나만 발라도 피부가 달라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셋! 고농축 영양밤은 보습밤으로도 오케이. 콜라겐에 콜라겐을 더, 이중 콜라겐, 히알루론산 팔 종, 펩타이드 십 종 전격 추가. 여기에 시어버터, 콜라겐, 프로폴리스 추출물, 아보카도 오일 등 삼십 가지 영양으로 꽉 찬 고농축 영양밤. 피부에 바르는 순간 강력한 보습막을 형성. 건조하고 갈라진 피부 속부터 촉촉하게 채워주니까 까칠한 얼굴은 물론 트고 갈라진 입술, 거칠어진 손, 관리하기 힘든 팔꿈치, 각질이 일어나기 쉬운 종아리, 무릎 등 전신 보습밤으로도 오케이.
항상 가지고 다니면서 입술 틀 때, 손등 건조할 때마다 여기저기 다 발라요. 보습이 진짜 끝내주거든요.
콜라겐도 대박, 용량도 대박, 구성도 초대박. 엘루자이 콜라겐 링클밤. 하나, 둘, 셋, 넷, 다섯, 총 다섯 통. 초특가 삼만 구천구백 원. 딱 만 원 추가 시 다섯 통에 다섯 통 더, 열 통 몽땅. 끝이 아닙니다. 여기에 직접 써보고 결정하시라고 열 통 구매 시 정품 한 통 체험 혜택까지. 이 모두가 대파격가 사만 구천구백 원. 한 통당 사천구백구십 원 꼴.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